누나가 왼쪽이다. 아니, 왼쪽이야. 여기 보면 왼쪽이다. 근데 여기 보면 오른쪽. 아, 좋다.
태석아,
응? 다들 추워? 아직 안 추워. 화장 편집 하는데. 괜찮아.
갈까 다시?
어, 가자.
출발.
어, 근데 다리가 아프다. 가자.
태석아, 태석아, 태석이한테 공 패스하네.
계속 같은 거 아니야.
<laughs>
뭐야?
이리 와. 가자, 이제 가자. 아니야.
야, 너무 무섭다. 아, 무섭다. 아, 무서워. 그거 못하겠.
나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가 있어. 나 얼른 집에 갔다 올게.
태석아, 아빠가 좋, 아빠가 얼마나 좋아?
응.
아빠 사랑해?
응.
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아빠.
아빠가 좋아?
응.
왜? 정말 엄마보다 아빠가 좋아?
응.
이야, 왜 그럴까? 왜 아빠가 좋을까?
안 닦아서.
<laughs> 장난감 사줘서? 어, 알았어. 우리 피, 태석이 피곤해? 아빠랑 축구했더니 다리 아파?
응. 응.
어, 그래, 좀 안겨있어.
응.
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줘.
사랑해요.
누가, 누구를 사랑한다고?
아빠.
어. <laughs>